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급등전 시그널만 공략하는 수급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로 나이벡이라는 종목이고요. 현재 시각은 오월 십일, 네, 오전 열 시 삼십오 분입니다. 자, 이 나이벡이라는 종목이 현재 시장에서는 많이 좀 소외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바이오 섹터에 포함이 되어 있고, 실제로 여러 가지, 어, 실적 개선이 될 수 있는 그런 이슈와 기사들이 지금 현재 시장에서 조금 많이 노출이 되고 있는 상황인 만큼 앞으로의 주가에 대한 방향성, 어, 그리고 어떤 자리에서 조금 매수 매도를 하면 좋은지에 대한 가격 전략 위주로 제가 오늘 조금 설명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명드리기에 앞서서요. 자, 매일 아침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어, 그리고 여덟 시 오십 분 정도, 자, 이 시간대 시장, 금일 시장에서, 어, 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테마와 재료들이 있는 종목들을 별도로, 어, 체크를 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매수 매도 하시기가 조금 어렵다. 어, 그리고 개인적으로 조금 유익한 정보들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뭐 부담 없이 여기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에, 어, 정보받기 신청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미래차, 어, 제가 어제부터 계속 강조를 드렸었죠. 자, 미래차가 미래인 시점이 온다. 그리고 스마트카, 수소차 이쪽으로 좀 관심을 많이 가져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그쪽 섹터들이 대부분 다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미리 조금 뭐 받아볼 수 있겠다, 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이 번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나이벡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적으로, 어, 이 종목이, 자, 저는 가장 중요한 게 끼가 있는 종목인지를 많이 먼저 체크를 하고요. 그 다음에 현재, 어, 재료가 앞으로 확산될 가능성이 있는지, 자, 이 두 가지를 우선적으로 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어, 차트상 탄력이 붙을 수 있는가, 네, 탄력 가능성. 자, 이 세 가지를 토대로 해서 종목들과 여러 섹터들에 대한 그런 분석을 제가 진행을 하고 있고, 이 세 가지가 어느 정도 충족이 된다라고 하면은, 네, 별도로 아침 시간대 종목을 알려드리거나 아니면은 개별적으로 조금 소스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끼가 있는 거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과거에 주가의 탄력성이, 어, 탄력폭이 좀 컸느냐, 그리고 재료 확산 가능성은 지금 당장에 노출된 재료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이 차, 삼 차 부각받을 수 있는 가능성의 여지가 있는지. 자, 차트상의 탄력 가능성은 늘 강조드리는 거. 자, 지수 변곡 흐름, 그 지수 변곡 흐름에 맞춰서 지금 이 종목도 같이 추세가 턴하는 구간에 있는지, 그리고 앞전에 매집 흔적이 있는지, 자, 이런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살펴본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늘 제가 설명드릴 내용들을 이 세 가지의 초점에 맞춰가지고 나이벡이라는 종목이 과연, 어, 어떤 부분에 있어서 조금 매력이 있는지, 아니면은 이 종목은 조금 정리를 하고 매력 있는 섹터로 접근을 하면 좋을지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차근차근 알아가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clears throat> 자, 끼가 있는지, 자, 끼가 있는지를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끼가 있는지를 살펴봤더니 과거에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어느 정도 주가의 탄력을 충분히 만들어내고 있었던 종목입니다. 자, 어쨌든 결과적으로 만 원짜리 종목이 오만 원까지 갔다. 그리고 이 오만 원까지 가는 과정 속에서에 대한 등락폭 자체가 이십 퍼센트 이상씩 움직였다라는 거. 자, 이런 부분들로 봤을 때는 충분히 끼가 있는 종목은 맞습니다. 자, 끼가 있다라는 게 조금 뭐, 뭐 표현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은 세력이 개입될 수 있는 종목이다. 자, 세력 개입 가능성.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분위기를 한번 틈타가지고 어, 이제 급적, 어, 급하게 움직일 수 있는 분위기와 재료가 노출이 된다. 그리고 그런 섹터들이 같이 움직여준다라는 특징이 보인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이 종목도 튀어줄 수가 있다라는 거를 의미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무엇보다도 어, 저는 지금 현재 차트의 추세 흐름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은 드는데 아직까지는 이런 추세 흐름 자체가 어, 살아나고 있는 추세는 아니에요. 제가 살아나고 있는 추세라는 건 어떤 거라고 말씀드렸었죠? 바로 삼각수렴. 자, 삼각수렴 형태에 있는 시점과 그리고 추가적으로 중장기 이평선들이 단기 이평선 아래에 위치하거나 단기 이평선이 중장기 이평선을 뚫어주는 시그널이 나왔을 때가 사실상 차트적인 부분에 있어서 조금 긍정적인 시점이다라고 제가 분명히 강조를 드렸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끼는 충분히 있는 종목은 맞으나 아직까지는 이제 차트상으로서 어, 시세 변곡이 만들어지는 시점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더 여유를 두고 관찰을 해야 될 필요가 있겠죠. 네, 일단 그렇게 말씀을 드릴 것 같고요. 그리고 재료적인 측면은 뭐 사실 이게 뭐 바이오 섹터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좀 전문적인 용어들이 많아서 저도 디테일한 분석과 거기에 대한 가능성까지 연구를 하진 않습니다. 그냥 다만 실적이 개선될 여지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유무, 그리고 앞으로도 한 번 더 부각받을 수 있는 재료의 어, 관점인지를 좀 보는 편이긴 한데요. 지금 제가 봤었을 때는 자, 뭐 아이알비 승인 획득, 자, 중국의 좀 실적 개선이 될 수 있는 여지에 대한 부분들, 자, 임상시험 심사위원회, 자, 여기서 승인을 획득해가지고 뭐 돌입했다, 뭐 치주 조직 재생 관련된 뭐 그런 내용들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조금 관심 있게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총 백구십이 명의 환자 대상으로 해서 콜라겐 복합재료 적용 후에 자, 이십사 주 이상 어, 동안의 효능과 이상 유무를 바-, 관찰할 계획이라고 하니까요. 임상 종료 후에 뭐 빠르면은 팔 개월 내지 일 년 내에 어, 어떻게 보면은 판매 허가를 획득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된다라는 거. 자, 지금 제가 어떤 거 보고 말씀드리냐면은 여기 네, 시황뉴스의 특징주 기사를 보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일단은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는 추후에 부각받을 수 있는 여지에 대한 부분들은 전 남아있다라고 봐요. 왜냐? 뭐 어쨌든 임상실험을 했으니까 거기에 대한 결과 발표에 대한 기대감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뭐 글로벌 염증성 뭐 장질환 컨퍼런스 참가해가지고 연구 성과를 발표했다. 뭐 이런 기사도 또 있었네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사실상 뭐 내용들이 복잡하고 어려울수록 어, 한 번 더 부각받을 만한 기사를 낼 수가 있다라고 저는 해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아직까지 바이오 섹터들에 의해서는 충분히 이 차, 삼 차 어, 긍정적인 기사가 나올 것을 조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시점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아까 제가 첫 번째로는 어쨌든 끼가 있는 종목인지, 그리고 두 번째로서는 말씀드린 내용이 재료의 확산 가능성, 세 번째는 바로 이 차트에 대한 어, 충분히 어, 상승할 수 있는 준비가 된 종목인지, 자, 이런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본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우선 차트는 지금 좋은 차트는 아닙니다. 왜냐? 자, 보시면은 대세 상승 이후에 여기 앞전에 있었던 저항대 자리를 뚫어주고 다시 꺾여오는 자리예요. 꺾여오는 자리가 어떻게 보면은 앞전 저항대 부근대랑 맞물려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지지를 받고 돌아서는 구간이 만들어질 수는 있으나 아직까지는 확실한 변곡 시그널이 나오지는 않았다. 자, 그런 변곡 시그널이 나온 자리들을 접근하는 게 조금 더 확률성을 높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지금 그런 종목군들이 현재로서는 바이오 섹터보다는 미래차 섹터가 조금 더 가깝다. 자, 미래차 섹터들이 조금 더 그런 부분에선 가까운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앞전 영상에서도 그렇고 지금 미래차가 또 다시 미래다, 이런 패턴을 놓치지 않고 접근을 하셔야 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라도 지금 제가 뭐 나이벡을 말씀드리고는 있지만은 어, 추세 변곡 시그널의 도입인 상태인 종목들, 그리고 이런 뭐 삼각 수렴, 자, 삼각 수렴 형태에 있는 종목들을 한번 어, 내가 받아보고 공부를 조금 해보고 싶다. 자, 그러신 분들만 여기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이 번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런 내용들을 조금 정리를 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할 거고요. 물론 이 나이벡이 어, 좀 어느 정도 시그널이 나올 때, 제가 말씀드리는 시그널이라는 거는 변곡 흐름에 대한 시그널이 나올 때도 분명히 제가 정보를 드리도록 할 거니까 그런 부분들도 꼭 참고를 해서 내가 한번 공부하고 지금 시장을 이어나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이 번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나이벡의 중요한 관전 포인트는 어떤 포인트냐면요. 바로 추세가 살아나는 흐름을 보고 그 시점에 바이오 섹터들이 움직이고 있냐 아니, 아니냐, 그리고 실제로 지수가 살아나고 있냐, 그리고 재료가 노출이 되느냐, 이 세 가지 포인트를 두고 접근을 하셔야 된다. 지금 무작정 매수 매도 하시는 것보다는 그런 부분들을 체크를 하시고 저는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시그널이 어떤 시그널이냐? 바로 이 중장기 이평선들이 밀집이 되는 시점에 갑작스럽게 저점을 높여가면서 이 자리를 뚫어주면서 거래량이 터지는 자리입니다. 자, 이런 자리들을 어, 유념 있게 살펴보시면 되겠다입니다. 자, 내가 이거 찾기 힘들다, 내가 계속 주식하기 힘들다 그러시는 분들 그냥 저한테 돈 받아보시면 되세요. 여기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무료 정보 받기 신청을 하시면은 이 나이벡이 방금 제가 말씀드린 시그널이 나왔을 때도 안내를 드릴 거고, 그리고 실제로 어, 이런 종목들 말고도 지금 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이 되게 많아요. 네, 저는 지금 뭐 영상에서 지금 어쩔 수 없이 이런 영, 영상들을 찍어드리고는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조금 좀 긍정적으로 펼쳐질 수 있는 그런 차트와 종목들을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종목은 어디까지나 제가 다 정리를 해서 매일 아침 그리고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는 점만 꼭 기억해 주시고요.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 꾸준하게 시청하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